아, 예?
얼굴 나와도 됩니까? 얼굴 나와도 돼요?
아니, 안 됩니다.
아이, 뭐, 안 돼.
침입니다. 이거 절대
네, 못생긴 사람 얼굴 나와도 됩니다.
제가 이렇게 좀 가려주시면 안 됩니까?
아, 됩니다. 새까맣게 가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섞으면 수상하니까.
제가 다 될 것 같으니까.
아, 잘 섞으시네요. 많이 섞어주시면 돼요.
아, 일일날 마술쇼 하는데, 그, 아, 그러시구나.
자, 제가 카드를 펼쳐서 이상이 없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자, 그 상태에서 카드를 다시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혹시.
잘 섞어주고, 어,
어, 어, 어, 깜짝.
어,
어, 뭐야.
<laughs> 제가 죽겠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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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괜찮으세요? 아, 네.
뭐야, 왜 그래?
아, 괜찮습니다.
술 많이 먹었어요.
아니 순간적인 아니 술 순간적인 포착해갖고 왜 도끼 가져와.
아, 장, 장난치시려고.
타짜 지금 아니네.
아니, 뭐 없습니다. 뭐 없습니다.
어, 어.
뭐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다시 한번 카드를 잘 섞어보겠습니다. 자, 옆에 어, 도끼 들고 계셔서 긴장되네요. <laughs> 자, 편안하게 봐주세요. 자, 카드를 잘 섞어주고, 어, 카드를 한 분이 고르실 건데, 자, 어떤 분이 고르실까요?
예.
어, 골라보세요.
자,
자, 그러면, 저, 제가, 제가 도박 못 하는데.
학당님. 저는
아, 그럼 제가 카드를 섞을 때 그냥 아무 때나 스톱이라고 외쳐주시면 그 부분에 있는 카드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시작하면 천천히 보시다가 늦게 하셔도 괜찮고요.
예. 예.
빨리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오케이.
자, 원하실 때 스톱 해주세요.
스톱!
자, 그 카드를 저 보여주지 마시고 다 같이 확인해주세요.
어. 이야, 제대로 뽑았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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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대로 뽑았어. 자, 제대로 뽑았어.
자, 카드 앞면에다가 사인을 한번 해주세요.
자, 여기, 거기다가 사인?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가.
아, 앞면에다가.
아, 뭔 사인이 그래?
아, 일단 했다고 해.
네.
자, 이제 고른 카드를 아무 데나 넣어주세요.
다 했습니다. 했습니다. 예, 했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스톱하신 부분에 있는 카드에다가 직접 사인을 하셨고, 카드는 저는 손 안 대겠습니다.
예.
직접 한번 섞어주시겠어요? 이 맞춤 진짜 어려운 겁니다.
우와.
그렇죠?
마술이잖아, 마술.
손도 안 대고 맞추는 거 여러분 진짜 어려운 마술입니다.
섞으면서 카드 다시 빼요.
자, 이제 고른 카드를 찾아보겠습니다.
예, 예.
어, 고른 카드를 찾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렇게 카드를 준 상태에서 진행하는 건 마술사들 사이에서도 되게 어려워서 금기시하는 방법이긴 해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하지만 제가 오늘 특별한 자리니까 직접 관객분께서 하신 거를 맞춰보겠습니다. 자, 카드를 심지어 케이스에 넣고요. 펼쳐보지도 않겠습니다.
예.
자, 고르신 카드는 자, 손을 한번 제 손 위에 올려주시고요. 제가 느낌만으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지금 머릿속으로 고른 카드를 잘 생각해주세요.
있습니다.
일부러 다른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 아,
자, 고르신 카드는 빨간색은 아닙니다. 일단은 빨간색은 아니고요.
맞아요. 아니네.
그럼 검정색일 텐데, 자, 검정색은 스페이드라는 무늬가 있고요. 이제 클로버라는 무늬도 있고, 어, 컬러는 조커도 있고 흑백 조커도 있습니다.
예.
자, 검정색 중에서 고르신 카드는요.
스페이드는 아닙니다. 스페이드는 아니고요. 야, 좋으신 카드를 뽑으셨네요. 고르신 카드는, 야, 이 카드를 뽑으셨다고요? 조커를 고르셨네요.
오.
맞나요?
어, 가까이로 맞았어.
자, 사인한 카드가 맞는지 조커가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정말 한두 장밖에 없는 카드인데 이 카드를 고르셨네요. 자, 이 작은 조커와 큰 조커, 컬러 조커가 있는데 심지어 정확히 흑백으로 된 조커 카드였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이거 유튜브에서 보던 건데, 이거, 야, 이게 그, 가까이서 보니까
<laughs>
맞아요, 이거예요, 이거.
신기하다.
네, 기념으로, 기념으로 드리겠습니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거기까지야. 기념으로 드리겠습니다 했잖아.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아, 정말 멋지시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떻게 알아보고 있는 거야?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laughs>
멋지십니다.
아,
아니.
А, кстати, очень красиво танцевали.
감사합니다. 어, 제가 계속 지금 카드 마술들만 했었는데 이번에는 특별하게 다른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Я до, я до этого всем показывал фокус с картами, а сейчас хочу показать другой фокус.
어, 예, 카드는 제가 치워놓고요.
Я сейчас уберу карту.
На камеру снимите, на камеру. А, вот уже снимают.
어, 제가 보여드릴 마술은 동전 마술입니다.
А, э, хочу показать фокус с монетой.
동전 두 개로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Э, двумя монетами.
자, 주머니에 제가 마술 도구가 많아서.
У меня очень много.
자, 여기 보시면 동전 두 개를 준비했는데 미국 동전입니다.
Э, видите, это у нас американские монеты. Две.
자, 색깔로 보면 은색 동전이 있고 동색 동전이 있는데요.
Видите, да, у нас одна бронзовая, одна серебряного цвета.
자, 어떤 분이 한번 저랑 같이 마술을 해보실까요?
Кто, кто со мной будет на этот фокус играть?
야. 해보실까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자, 은색이랑 동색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를 말씀해 주시겠어요?
Мен.
Э, скажи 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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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один цвет, который нравится.
두 개 중에서. 은색 아니면 동색.
Серебряный или бронзовый?
Бронзовый.
Э, 저기, 동색.
동색이요. 그러면 은색은 치우겠습니다.
Я сейчас уберу этот серебряный, значит.
가끔 소매를 의심하셔서 제가 소매를 걷고 하는 겁니다.
Обычно всегда этот, э, думают, что мы под рукава все прячем. Вот видите, у меня рукава не чистые.
자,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동전 종류는 두 개밖에 안 되지만 어떤 걸 고를지 저랑 사전에 협의한 적은 없어요.
Да-да-да.
Так, мы не договаривались, да, какой мы выберем. У нас только два, две монеты там стоят.
Да-да-да.
Выбрали бронзовую.
자, 다시 한번 동색 고르셨습니다.
Выбрали бронзовый.
바꾸실 생각 있으세요?
Э, хотите поменять или нет?
Применять?
Поменять, поменять это решение.
А, да-да-да.
Нет? Или также оставим?
Не-не, бронзовый, бронзовый, да.
Не, 동색, 동색.
안 바꾸시고요. 자, 그러면 은색 동전 빼겠습니다.
Тогда я сейчас вытащу отсюда серебряную монету.
Серебряный.
이게 맞나요?
Правильно, да?
자, 은색입니다.
Да, да.
Видите, да?
잘 보세요. 은색 맞죠?
Видите, видите, да?
Ага.
자, 주머니에 넣겠습니다.
Серебряный, да, цвета? Ставлю обратно в карман.
자, 그럼 남은 동전이 뭐라고요?
Получается, что там осталось?
Бронзовый.
동색.
자, 손 펴보시겠어요?
Откройте руку.
잘 잡으세요.
Э, берите в руки сильно.
자, 펴보시겠어요?
Откройте.
와.
Вау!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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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베리. 아까 풀베리.